이 프로그램은 다양한 걷기 놀이를 통해 관절의 기능과 창의적인 운동 능력을 기르는 뒤뚱뒤뚱 살금살금 편입니다. 뒤뚱 뒤뚱 뒤뚱. 오리가 소풍 간대요. 어디로 가니? 응? 응?
아추야, 아추야, 신난다. 우와, 아추 변신? 얍! 아추! 나야 나야 아기단추 아추. 나야 나야 아기단추 아추. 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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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추.
두두 출동! 짠!
어? 와?
두두 짠! 짠, 짠, 짠! 두두두두두. 나는 두두. 신나, 신나, 두두. 좋아, 좋아, 두두. 난 두두.
아이, 두두.
아추야!
두두, 응? 우리가 소풍 간대. 엉덩이를 쏙 이렇게 빼고 대뚱 대뚱.
와!
뒤뚱뒤뚱뒤뚱 엉덩이를 실룩 뒤뚱뒤뚱뒤뚱 엉덩이를 실룩 우리가 뒤뚱뒤뚱 소풍 갑니다. 뒤뚱뒤뚱뒤뚱 엉덩이를 실룩 뒤뚱뒤뚱뒤뚱 엉덩이를 실룩 우리가 뒤뚱뒤뚱 소풍 갑니다. 뒤뚱뒤뚱 실룩실룩.
살금살금 두리번. 고양이도 소풍 간대요. 어디로 가니? 음?
살금살금 살금 고양이가 두리번 살금살금 살금 고양이가 두리번 고양이가 살금살금 소풍 갑니다. 살금살금 두리번 두리번. 와, 모두 다 소풍 가는데.
응?
도도, 아추도 소풍 가고 싶다.
<laughs> 음, 근데 모두들 어디로 소풍 간 걸까?
어? 아이, 정말? 모두 모두 어디로 소풍 가니? 아추한테로. 아추? <laughs> 그럼 나한테? 와!
와, <laughs> 어서 와.
안녕.
안녕.
어서 와.
야, 야, 반가워. <laughs> 오리야, 아추한테로 뒤뚱뒤뚱 소풍 왔니?
네. 와, 그럼 고양이도 살금살금 아추한테로 소풍 온 거야? 네.
와, <laughs> 아추 좋겠다. 모두 모두 아추한테로 소풍 왔대.
와, 아이 신난다. 그럼 아추랑 같이 소풍 갈래? 네.
동물들이 소풍 간대요. 오리는 뒤뚱뒤뚱, 고양이는 살금살금, 모두 모두 신이 나서 홀짝 홀짝.
잠깐, 나도 같이 가야지.
어?
어?
누구니?
참새는 쩡쩡쩡쩡 짜르르르르. 참새들이 소풍 간대요. 쩡쩡쩡 쪼르르르 쩡쩡쩡쩡 쪼르르르 쩡쩡쩡쩡 신이 나서 쪼르르 쪼르르.
이봐, 나도 같이 가야지.
어? 모두 다 왔는데 또 누구지?
응?
어?
어흥, 기다려. 모두 잡아먹으러 나도 소풍 간다. 예.
어떡해, 무서운 호랑이는 오면 안 되는데.
어, 어, 덜덜덜덜덜. 어, 어떡해.
아주 무서워.
음, 어흥, 난 너무 커서 못 들어가겠다. 아이고.
어, 어휴, 살았다.
아유, 무서운 호랑이 때문에 큰일 날 뻔했다.
아치야, 걱정 마. 호랑이는 너무 커서 소파 밑엔 못 들어온대.
맞다, 맞아. 아쭈!
엄마랑 아기랑 함께 걸어보세요. 뒤뚱뒤뚱 오리걸음, 살금살금 고양이 걸음, 쫑쫑쫑쫑 참새 걸음, 어슬렁 어슬렁 호랑이 걸음. 우와, 호랑이다!
오늘 소풍 재밌었니?
네! 와, 두두, 오늘은 신나게 걸었으니까 아추 더더 많이 컸을 거야.
응? 응?
그치, 그치?
맞아. 우리 퀴즈 볼까? 펄짝!
얼만큼 컸니? 이만큼. 얼만큼 컸니? 이만큼. 펄쩍 펄쩍 하늘까지 닿겠네. 펄쩍 아하.
와, <laughs> 모두 모두 쑥쑥 컸네. <laughs> 그럼 모두 모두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서로 사랑하면 만날 수 있네. 우린 서로 사랑해.
아추, 아추, 아추.
우리 이제 안녕.
아추.